지난밤 뉴욕 증시는 업종 간 순환매가 진행되면서 보합권 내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S&P 500 편입 종목 중 약 320개 기업이 상승했으나 주요 빅테크가 상대적으로 부진해 지수의 상단은 제한됐습니다. 백악관은 셧다운 여파로 10월 고용지표와 CPI가 발표되지 않을 가능성을 언급해 불확실성이 더해졌습니다. 셧다운 해제를 위한 수정 법안은 상원을 통과한 이후 하원 표결을 앞두고 있으며 백악관은 오늘 늦은 밤 대통령 서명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5.25bp 하락한 4.06%를 기록했고 2년물 금리는 2.69bp 내린 3.56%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0.08% 오른 99.52포인트를 나타냈습니다. WTI 유가는 오펙 플러스가 공급 부족 전망을 철회한 사실이 확인되며 4.18% 하락했습니다. M7 그룹들은 대체로 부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는 강보합세를 나타냈지만 메타가 2.88%, 테슬라가 2.05% 내렸고 아마존과 알파벳도 2% 가까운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애플은 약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는 헬스케어, 금융, 소재 업종이 시장 대비 견조했고 에너지, 커뮤니케이션, 경기소비재 섹터는 약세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